네, 안녕하세요. JK주 택김영민 팀장입니다. 이번에 보실 현장은 경기도 시흥시 신천동에 있는 성진헬스 아파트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전체 총 10층이고요. 56세대, 그리고 이제 주차는 1층 자주식 1대1 주차가 가능합니다. 지금 여기에서는 이쪽 주변으로는 신천역까지 도보로 한 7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신천천이라는 이런 청계천 같은 대천이 있어서 운동하시기도 좋습니다. 예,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. 예, 여기는 4호 라인이고요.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. 이 예, 들어오시면은 현관에 이렇게 그 수납이 신발장이 4칸 정도, 하나, 둘, 셋, 네개 정도가 되어 있고요. 여기 전신 거울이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예, 바닥은 약간 그 화강암 재질의 대리석 파일이 깔려있고요 이렇게 이제 턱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제 검은색 예. 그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임유리 망임유리가 설치된 3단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들어오실게요 야 멀두네 예. 일단 거실 한번 볼게요 거실은 대략 3m가 넘는 크기로 되어 있고요 예, 천장에는 퓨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한 5m 정도 넘는 이런 그 TV 월벽이 잘 되어 있고요 예. 그리고 이쪽은 이제 쇼파 자리도 뭐한 5인 쇼파까지도 가능한 긴 예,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평수가 굉장히 크네요 주방 보실이요 예, 주방은 기본 D자형 주방이 있고요. 그리고 동선이 이제 D자형으로 돼서 편리하겠죠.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아일랜드 식탁, 예, 한 5인 정도가 앉아서 식사를 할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요. 상부장, 그리고 하부장은 깔끔하게 화이트하고 네이비 컬러로 무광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수납에는 뭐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. 이 주방등이 LED도 아주 포인트등이 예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수전 같은 경우도 뭐 면직하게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은 냉장고 양분형 냉장고하고 그리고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까지 가능한 그런 냉장고 자리가 충분하게 나옵니다. 네, 안방 보시겠습니다. 예, 여기는 이제 넓은 안방입니다. 예, 안방은 창은 양쪽으로 다 되어 있고요. 장롱 자리는 어, 이쪽으로 하셔도 되고 이쪽으로 하셔도 됩니다. 이쪽으로는그 11자 반 정도가 나오고요. 또이쪽은한 12자 정도가 넘는 이런 장롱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부부 욕실 보실게요. 음. 아, 부부 욕실도 예, 굉장히 깔끔합니다. 네, 약간 회색 타일, 회색톤 타일도 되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욕실 창도 되어있어서 환기는 문제없어 보입니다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그 욕실 창이 굉장히 크게 네, 굉장히 크게 수납도 넉넉하게 하실 수 있고 거울도 굉장히 큽니다. 어데드리도 이런 음, 검은색 네, 재질로 젠다이도 아주 굉장히 튼튼한 재질로 잘 되어있습니다. 중간방 보실게요 와 중간방도 굉장히 넓으네요 햇빛도 아주 잘 들고요 이쪽으로는 거의 11자반 정도 나오고 이쪽으로는 한 9자 정도 되는 중간방도 뭐 성인이 쓰셔도 충분한 크기의 중간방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작은방 보실게요 네, 가장 마지막 방이 세 번째 베란다 방인데요. 이쪽도 거의 한아자 정도 그리고 한아자반 정도 나오는 작지 않은 크기의 방이에요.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또 넓은 베란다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음, 음, 이 도색은 탄성코트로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렌즈 그 보일러도, 조 도시가스 1등급 나비엔, 루등급 도시가스 보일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 욕실입니다. 예, 주 욕실도요, 거의 폭을 1m 한20 정도 나오 나오는 것 같고요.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샤워기도 일체형 세트로 잘 되어 있습니다. 코너 선반도 잘 되어 있고 젠다이도 아방과 같은 그 화강암 재질의 튼튼한 젠다이 선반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수납함도 보신 것과 동일합니다. 네. 네. 지금까지 보신 현장은 성진 헬스 아파트. 네, 예, 36평형, 36평형 4호 라인 보셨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